여러분 혹시 이런 말 자주 하시나요? 조금만 더 고생하면 행복할 거야. 다음 달엔 여유가 생기겠지. 퇴직하면 여행 다니며 살 거야. 그런데 이상하죠. 그 나중은 매번 미뤄집니다. 왜 인간은 행복을 지금이 아니라 언젠가로 미룰까요? 첫째, 우리 뇌가 목표 달성에 중독돼 있기 때문이에요. 뇌는 행복보다 성취를 쫓습니다. 무언가를 이루는 과정에서 도파민이 분비되고 그 기분에 익숙해지면 결과보다 추구하는 상태에 더 의존하게 돼요. 그래서 행복보다 목표 설정이 더 익숙한 인간이 된 거죠. 둘째, 행복을 미루면 덜 불안하기 때문이에요. 지금 행복하다고 말하면 그 다음엔 뭘 해야 할지 막막해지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은 아직 덜 행복하다는 이유를 만들어 불안을 통제하려 합니다. 이건 심리학에서 행복 회피 성향이라고 불러요. 셋째, 사회가 행복을 미래형으로 설계했기 때문이에요. 학교에선 좋은 대학 가면 행복할 거야. 회사에선 승진하면 행복할 거야. 사회는 늘 행복의 기준을 다음 단계로 밀어버리죠. 그러니 우리는 자연스럽게 현재보다 나중을 살아갑니다. 넷째, 비교의 시대 때문이에요. 행복이 절대값이 아니라 상대값이 되면 지금 누리는 만족은 언제나 불완전해집니다. 나는 아직 저 사람만큼 행복하지 않아. 이 생각이 현재의 만족을 가려버리죠. 결국 우리는 행복을 미루는 게 아니라 행복을 조건화한 채로 살고 있는 겁니다. 무언가를 이루면 행복하겠다. 하지만 그 무언가가 끝나면 또 다른 목표가 생기죠. 진짜 행복은 나중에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하다고 믿을 때 찾아옵니다. 세상을 배우는 지식 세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